안녕하십니까. 아, 정부가 지난 팔월 십구일자로 각 교회에 공문을 보내서 이십삼 일 주일부터 사회적 거리두기 이 단계에 준해서 모든 대면 예배를 금지한다. 모든 예배를 비대면으로 한다. 그리고 예배를 위해서 필수적으로 필요한 인원 이십 명 이내로만 예배에 참석할 수 있다. 이렇게 지시를 했습니다. 저는 이게 말이 되는 것인가 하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은 사회적 거리두기는 감염 예방을 위한 것이잖아요. 그거 이 단계. 그러니까 과학적으로 의학적으로 감염이 되지 않는 그런 조건 하에서는 인원의 제한을 두는 것은 그것은 좀 어리석고 너무 수준 낮은 방역 대책이 아닌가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예컨대 천 명이 들어가는 공간에도 이십 명 이상 들어가지 마라. 열 명이 들어가는 공간에도 이십 명 이상 들어가지 마라. 그 열 명이 모이는 공간에도 열아홉 명은 들어가도 되는 건가요? 그렇지 않잖아요. 알아서 자율적으로 그 교회나 또는 어떤 집회가 있으면 그 집회를 담당하는 분들이 공간과 모이는 사람들의 수에 따라서 합리적으로, 과학적으로, 그리고 의학적으로 정말로 감염 예방을 위한 그런, 어, 차원에서 그러한 원리에 의해서 거리두기를 하는 그것이 합당한 것이지, 어떤 공간에든지 이십 명 이상은 절대로 들어가면 안 된다. 들어가면은 벌금을 매기겠다. 이런 조치는 정말 받아들이기 어렵다. 그럼 감염 예방을 위해서 이십 명 이상이 들어가면 안 된다라고 하면 전철에는 왜 수백 명이 탑승해도 가만히 놔두나요? 시내버스는 왜 놔두는 건가요? 비행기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뭐 관광버스나 뭐 시외버스, 열차, 여기에는 수백 명이 타고 있거나 수십 명이 타고 있잖아요. 교회에 적용하는 기준에 의하면은 전철도 이십 명 이상 타면 안 됩니다. 그리고 버스도 열 명 이상 타면 안 됩니다. 더 타게 되면 다 벌금을 매겨야 됩니다. 그러므로 전철이 멈추지 않는 이상 예배를 제한하는 것은 부당하다. 이것은 다른 목적이 있는 것이다. 이렇게밖에 볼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것이 제대로 된 감염 예방 조치가 되려면은 교회의 그 capacity, 그러니까 교회의 전체 수용 인원의 몇 퍼센트만 그 안에 들어가도록 해라. 교회에 만약에 모이는 공간이 여러 개가 있으면 각 공간마다 수용 인원을 정해주고 그 수용 인원에 해당되는 그 숫자만큼만 들어가도록 한 그 숫자를 합해서 그, 예, 그 교회가 그 주일날 예배드리는 숫자를 정하는 거죠. 이것이 합리적이죠. 그리고 그 교회의 예배 숫자의 몇 퍼센트만 참석하도록 제한해라. 이렇게 하는 것이 합리적이지, 기계적으로 칼로 무를 자르듯이 어떤 조건도 불문하고 무조건 이십 명 이상은 한 공간에 모이면 안 된다. 예배 드리면 안 된다. 예배를 금지한다. 이것은 공산주의 사회에서도 받아들이기 어려운 정말 우스꽝스러운 그런 지침이 아닌가 하는 비판이 있습니다.
교회에서는 식사도 하지 마라. 그러면 왜 일반 식당은 오픈하도록 내두는 거죠? 호텔 뷔페는 왜 사람들이 그렇게 몰려가도 제재하지 않습니까? 이건 말이 안 되죠. 지금까지 교회에서 확진자가 나온 것은 전체의 삼 퍼센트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최근에 사랑제일교회에서 확진자가 이상하게도 팔 일오 광복절 행사 앞두고 많이 발생함으로써 지금 오늘 아침 팔월 이십삼일 아침 통계로 보면은 약 칠 퍼센트, 나머지는 구십삼 퍼센트는 교회 이외에서 발생한 것인데, 유독 교회 집회만을 전면 통제하는 것은 정말 진정한 방역을 위한 조치인가, 이런 의문을 갖게 하는 것입니다. 게다가 확진자가 이미 나왔죠. 성당 미사에도 나왔고 성당에서 성지순례 갔다가 걸린 경우도 있었고 법당도 있었죠. 그런데 놀랍게도 같은 주일 또는 일요일에 갖는 미사와 법회는 다 정상적으로 진행하도록 오픈을 했습니다. 그것은 전혀 타치하지 않고 오직 교회만, 교회만 모이지 못하도록 교회를 완전히 폐쇄하는 그런 조치를 취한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가 그렇게 무서운가? 교인들이, 그리스도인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것이 그렇게 두려운가? 교인들이 모이면은 어떤 위협이 되는가? 이런 지금 생각을 하지 않을 수가 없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대전 기독교연합회와 부산 기독교연합회는 연합회 명의로 성명을 내고 여기에 따르지 않겠다. 정상적인 대면 예배를 드리되 철저하게 방역 지침을 지켜서 스스로 철저한 방역을 하면서 예배를 드리면서 헌법에 보장된, 그리고 인류에게 주어진 가장 보편적인 인권에 해당되는 종교의 자유를 지켜내겠다. 이런 결의를 다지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정부와 여당의 태도에 대해서 정말 어, 참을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받아들이기가 참 어렵습니다. 그냥 넘겨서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교회가 미흡한 부분은 보완을 해야죠. 교회가 혹시나 사회에 어떤 부담을 줬다면 그건 빨리 수습을 하고 고치고 회복을 해야 됩니다. 그건 그렇게 해야 되는 게 맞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 교회에 대한 정부의 조치는 부당하고 불공정하고 편협되어 있고 특정한 불순한 목적을 가진 것은 아니겠는가. 이것은 거리에 있는 시민들도 한결같이 하는 말이고, 심지어 타 종교 신자들도 교회에 대한 조치는 너무 가혹하고 편향된 것이 아닌가, 이렇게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교회는 이 사태를 그냥 지나치어 볼 것이 아니라 냉정하게 바라보고 이것이 어떻게 진행되는지 그 추이를 살핀 다음에 교회가 해야 될 일을 당당하게 이 대한민국의 시민으로서 감당해야 되지 않겠는가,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